여러분들 베스킨라빈스에서 이렇게 쿼터 17,000원 쿼터 이상 사면은 피카츄 컨테이너를 9,900원에 살 수 있어요. 근데 보니까 이게 약간 저금통 같아요. 저금통. 네, 저금통 같은 건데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이뻐 보입니다. 이건 공짜가 아니고 9,900원 주고 사는 거예요. 네, 이렇게. 자, 이제 줘봐. 이게 어떻게 생겼냐면은 이렇게 생겼어요. 어우, 괜찮아요. 크기도 꽤 커요, 여러분들. 크고요.
가방인가?
꽤 크고. 이렇게. 이게 지금 마지막 하나 남은 거 지금 담았습니다.
케이스 뭐.
네. 집에 가서 보여드릴게요. 이야! 와! 머리 박치기 안 된다! <laughs> 머리 박치기 안 된다! 머리 박치기 안 된다! 으크! 자, 여러분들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아이스크림 갖고 왔고요. 그 다음에 여기 피카츄. 와, 있습니다. 이거를 뭐 아이스크림이야 뭐 그렇다 치고 요거는 뜯어보겠습니다. 이렇게 꺼냈고요. 이게 꽤 큽니다, 여러분들. 보시면은 우와, 엄청 큰데? 와, 엄청 큰데? 야, 이거 엄청 커, 민호야. 우와, 여러분들, 우와, 이거 엄청 커요. 딱 이거 딱 저거네. 저금통 같은 거네. 와, 큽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손이 이만한데 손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그쵸? 피카츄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 집어넣고, 그렇지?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뭐 할 수 있고, 오, 이렇게. 네. 오, 꽤 큽니다. 여기 안에 불 같은 거 나오면은, 오, 그렇지, 그렇지. 오, 딱 저금통 같다. 딱 저금통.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할 수 있게 끈 있고요. 네. 이렇게. 피카츄. 하나, 둘, 셋, 넷. 제발 나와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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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하나, 둘. 민호야, 나온 것 같아. 나왔어, 여기. 셋. 나왔어. 넷. 뭔지 모르겠지만 나왔어. 뭔지 모르겠지만 나왔어. 다섯. 제발. 리자모!
여섯,
리자몽.
일곱, 제발 리자몽, 제발 리자몽, 여덟, 제발, 제발, 제발.
아니야.
두 장이에요. <gasps> 자마젠타? 자시안?
응?
자시안 자마젠타? 금색이야. 금색이야, 잠깐만.
잠깐만.
<laughs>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3. 와, 대박. 3, 2, 1. 무한다이노! 와, 대박입니다, 대박.
뒤에 한 장 더 있어. 뒤에.
뒤에 하나 더 있어요. 뒤에 하나 더 있어. 대박, 대박. 잠깐만. 다음에, 잠깐만. 뒤에 하나. 제발, 대박, 대박, 대박. 대박, 대박. 이로치. 이로치 대박. 무한다이노. 저기 뭐야. 리자몽. 리자몽.
응, 아니야.
아니네. 아, <laughs> 응, 아니야. 야, 응, 아니야는 뭐야. 와, 여러분들 나왔습니다. 무한다이노 VMAX 울트라 레어. 와, 대박.